안녕하세요. 저는 K-팝과 J-팝 그리고 음악방송을 리뷰하고 있는 음악 커뮤니케이터 가치입니다. 오늘은 제이와이피 엔터가 미국에서 하고 있는 A2K 프로젝트 사 화 리뷰를 할 거고요. 삼 화까지 일 차 오디션 내용을 보여줬고 이제 사 화부터는 일주일이라고 했나? 그 캠프, 엘에이의 캠프 내용을 보여준다고 했는데 어쨌든 방송을 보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영상이 한 딱 삼십 분짜리로 올라오니까 저한테는
この番組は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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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딱 좋은 분량인 것 같아요.
の 提供 でお送りします。
아, 오디션 방송 막 두 시간씩 하니까 니지 프로젝트랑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그럼 지금 열한 명이거든요. 근데 사실 뭐 이 친구들이 뭐 탤런트가 있고 좋은 멤버들이긴 한데 생각보다 제가 이 방송 하기 전에 했던 생각보다는 뭐 인원도 적고 기본적으로 일단은 노래와 춤 실력이 엄청 뛰어날 거라고 예상했는데 물론 뛰어나긴 하지만 제 생각보다는 <laughs> 그렇진 않네요. 그래도 여기서 이제 최종 몇 명을 뽑을지는 말을 했었나? 아, 여기서 팀 조합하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미. <laughs> 우리 애기. <laughs> 아, 애기 너무 귀여워. 아, 그냥 바로바로 <laughs> 하는 거야? 이렇게? 바로 테스트야? 사바나는 농구 잘할 것 같아요. 이, 이건 인종차별 아니죠? 이런 발언은. 길거리 농구 잘할 것 같아. 아우, 진짜 선 좋다. 아우, 규진이. 춤은 잘 춰요. 서양의 댄스 챌린지, 케이팝 댄스 챌린지를 봐도 굉장히 이제 힘이 좋고 웨이브가 많이 들어가서 곡선을 막 많이 살리는 그런 댄서들이 좀 많거든요. 근데 케이팝에서는 그 곡선을 살릴 때는 살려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직선의 라인을 좀 지켜줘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다른 경우가 많은데 사바나는 어, 그런 직선의 라인을 잘 지켜요. 그래서 좋은데 어쨌든 약간 아직도 힘이 더 들어가 있는, 사실 힘이 들어간 건 아니고 힘은 적당히 주고 하고 있는데 동작을 만들 때 좀 더 가볍게 만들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제 본인의 그 체조를 하면서 몸에 전체적으로 딱 기강을 잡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버릇 때문에 약간 단단하면서도 약간 무거운 느낌이 남아있는, 그게 좀 이게 예를 들어 엔믹스의 원곡하고 비교를 하면은 동작들이 더 가볍고 크게 보이는 동작들이 약간 무겁게 보이는 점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그래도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기 때문에 저는 사바나도 굉장히 좋은, 예, 유력한 멤버 중에 하나라고 이제까지는 보고 있어요. 바로바로 그냥 미션을 하고 저걸 주네요. 그럼 오늘 저거 하나라도 못 받은 애들은 탈락인가? 무조건 다 받아야 한국 가는 거 아니야 그럼?
카밀라 저번 때보다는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어 많이 연습을 하고 노력했구나가 그냥 무대를 봐도 보여지는데, 아직은 어쨌든 전체적으로 그 몸을 움직이는 것에 익숙해진 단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동작을 지금 외운 거를 딱딱 그리는 거지, 전체적인 시작부터 끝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동작들의 느낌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뭐 동작들의 디테일이나 라인이나 그런 것들은 잘 살리고 있지 않은데, 그래도 어쨌든 실수 없이 그냥 문제없이 이 춤들을 딱딱 췄거든요. 그래서 사실 요번에 그 제이와이피님이 이 춤을 펜던트를 주는지 안 주는지에 따라서 그 기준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문제없이 이 정도 하면은 펜던트를 줄 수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는 진짜로 데뷔를 바로 할 수 있는 실력까지를 생각해서 펜던트를 줄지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뭐 여기서 선택을 해도 이제 한국으로 와서 트레이닝을 받고 데뷔를 하긴 하는데, 그래서 그런 걸 따지면은 약간 그런 애매한 선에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지금 요 실력이면은 데뷔를 할 수 있는 지금 당장의 실력은 안 되는데, 그래도 트레이닝을 좀 받고 그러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 선에 있어요. 음, 이 정도면은 합격을 해주네요. 렉시, 이 친구가 춤 제일 잘 췄었지? 지난번보다 뭐 힘을 어느 정도 빼긴 뺐는데 아직도 힘은 기본적인 패시브가 힘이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요. 그래도 이제 동작에 따라서 굉장히 힘을 빼는 동작에서는 힘을 빼고 있고, 일단 잘했어요. 춤은 일단 기본적인 댄싱 실력 자체는 가장 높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렉시는 뭐 노래랑 그리고 이제는 캐릭터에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세상을 향해 준비 완료. 또 이 급하게 끝내는 편집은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clears throat> 근데 고민을 해보면 사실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지금 이제 열한 명이 있는데 얘네들을 두고 어떤 팀을 조합해야 되지? 이걸 그냥 원래 케이팝 제작을 하던 감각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노래랑 춤은 일정 정도 실력이 되면 되고, 그걸 가지고 어쨌든 그 사람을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캐릭터를. 어쨌든 노래, 춤, 뭐 비주얼, 뭐 인성 이런 것들은 다 수단이죠. 목적은 결국 그것들을 포함해서 사람들한테 인기를 얻는 거잖아요. 그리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달하는 건데, 노래랑 춤, 뭐 비주얼 오케이면은 그 이후에는 어쨌든 팀으로서 어떤 컨셉을 만들고 어떤 이야기를 전달할 때 적합할 사람들을 구성을 어떻게 하느냐인데, 기존 케이팝 감각으로 하면 저는 어쨌든 유나, 진아, 켄달 이 친구들이 주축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제가 그냥 딱 봤을 때 기존 케이팝 저의 감각으로 봤을 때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이제 친구들을 섞는 건데, 이게 예를 들어 그런 우리가 흔히 미드를 보면은 여러 캐릭터, 특히 여러 인종들을 섞잖아요. 뭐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지, 완전 이렇게 팝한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지, 그거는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제이와이피도. 근데 어쨌든 저는 이 세 친구들을 주축에 놓고 뭐 지금 오늘 나왔던 렉시나 뭐 카밀라, 사바나 다 좋은 멤버들인데, 저는 그래도 여기서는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확 오는 캐릭터는 없거든요. 다른 친구들은. 그러니까 여기서 친구들이 본인의 좀 그런 캐릭터를 잘 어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저는 전체적인 폼은 사바나도 괜찮게 보이는데 사바나가 너무 지금 캐릭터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뭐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고, 에이투케이 지금 프로젝트는 일 화는 거의 오백만 뷰 나오고 있고, 그 이후에도 어쨌든 백만 뷰는 지금 넘어가고 있거든요. 이백만 뷰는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예, 뷰는 잘 나오고 있다. 근데 그 직전에 있던 와이지의 베이비몬스터 그 프로젝트랑 비교했을 때는 또 어, 베이비몬스터가 워낙 뷰가 잘 나왔긴 한데 그거는 그냥 한국의 케이팝 걸그룹을 만드는 프로젝트였는데, 이렇게 다양한 문화를 가진 친구들로 케이팝 걸그룹을 만드는 프로젝트인데 뷰가 덜 나온다는 거는 조금 아쉬울 수도 있다. 뭐 근데 그렇게 딱 조회수로만 비교할 수는 없지만요. 그리고 제이와이피는 지금 일본에서는 남자 아이돌을 뽑는 니지 프로젝트 시즌 투도 하고 있으니까요. 그것도 이제 같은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유튜브 채널에서 지금 공개가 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양쪽 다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리뷰 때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